아니 멤버십 얘기를 제가 제일 처음 꺼낸 게 이제 재준이한테 먼저 연락을 했어요. 왜냐면 그 선동한 게 재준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전화를 먼저 했는데 재준아 구상은 이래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런 느낌으로 땅땅땅땅 나오면은 어떻게 재밌을 것 같지 않니? 이랬는데 재준이가 너무 좋아요 형. 근데 지한이가 이렇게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아 그래? 왜? 하니까 아 얘가 이렇게 하면은 뭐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요. 이러는 거야.
이거를 몰랐어요, 저는.
네.
이 대화가 있었는지 몰랐는데 오늘 들어보니까 아, 재준이 형이 굉장히 나를 뒤에서도 신경을 엄청 쓰고 있구나.
그건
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우리가 이제 집들이를 할 때 영상을 찍을 때 이제 어디를 이제 그래서 힘든 부분이 좀 있었다.
그래서 한번 응. 네. 근데 저는 이게 왜 힘들지라고 생각한 부분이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얘기했는데 재준이는
걱정을 해줬더라고요.
오히려 그 부분에서 아 형 근데 지한이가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아 그래도 함께한 세월이 있어가지고 아는구나.
예.
난 몰랐어. 난 그냥 이게 왜? 딱 진짜 그런 부분이었거든. 이거 그냥 다 하는 거잖아. 이런 부분이었는데.
그치.